너무한 얘기일지도 모르겠지만 우리 사제들은 교우들을 위해서 이 삶이 소비되는 삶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겁니다. 그들 중심으로 우리가 사목을 해야 된, 어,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
있고 어, 군 차원에서도 뭐 고민하고 있지만은 다.
어, 내가 사목자로서 사는데 항상 어, 하느님의 백성, 우리 본당 교우들을 위해서 무엇을 할까, 무엇을 해줄까, 어떻게 기쁜 신앙생활을 에, 하도록 배려해 줄 것인가, 어떻게 행복한 에, 삶을 살도록 어, 내가 나를 통해서 어, 그야말로 그들 중심으로 우리가 사목을 해야 된, 어, 어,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내 중심적으로 이렇게 생활하지 마시고 에, 항상 에, 우리 사제의 삶이 교우들을 위한 섬기는 삶, 교우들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은 아, 좀 너무한 얘기일지도 모르겠지만 우리 사제들은 교우들을 위해서 우리 삶이 소비되는 삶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겁니다. 그래서 그 사목 현장에서 아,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의 사제들입니다. 여러분들은. 아, 그래서 당당한 사제로서 사셔야 돼요. 하지만은 예수님을 닮아야 되겠죠. 겸손하게 예, 섬기는 자세로, 또 교회에 순명하면서도 용기 있게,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무기 삼아서 떳떳하게 예, 생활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맡겨진 직무를 잘 수행해 주시기 바랍니다. 성령께서 우리 신부님들의 사제생활을 이끌어 주시고 도와주실 것입니다. 평화의 모님.
주교님을 호비의 기도가 드립니다. 또 호비
잉태하소서. 성령께서는 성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넉넉하소서.